3, 2, 1. 폭탄이, 오!
오!
<laughs> 오! 충성! 저는 신병교육대에서 특수교육을 받고 오늘 여기서 이렇게 전입을 하게 됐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신병! 신병 빨리 폭탄! 폭탄 터뜨려야 돼! 폭탄! 뭐하나! 신병 뭐하나!
백종원님, 저를 잊어주세요.
<laughs> 김상사, 얘 영창 보내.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큰일 났어요.
뭐가?
여기에 폭탄이 있대요.
아, 폭탄.
예.
아, 내가 오늘 폭탄 계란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폭탄 계란찜? 아니, 그 맛집에서만 볼 수 있는 그 폭탄 계란찜. 그 킬 포인트.
식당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은 가정에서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준비했어요.
예. 네. 아, 집에서도 해 먹어도 되나요?
그럼요.
좀 위험하지 않나요?
절대로 위험하지 않고 맛있어서 위험하지 않을까.
네. 빵 터지.
빵 터져서. 마음이 빵 터져서.
올드하다, 올드해.
<laughs> 집에 있는 야채 그냥 색깔 알록달록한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네.
계란찜은 굳이 고명이 없어도 괜찮아요. 제가 여기에 코팅을 한번 하려고 늘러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골고루 발라주세요.
봤어요. 내가 할 줄 알아. 네. 아, 근데 이게 의외로 모르는 주부님들 계시다.
골고루.
우리 와이프가 모르더라고, 이거를. 안 바르고 맨날 달라붙어가지고, 요 정도 됐나요?
그 정도 잘 발라주시고요. 자, 당근 조금씩 썰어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 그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예.
자, 잘게 썰어서. 파를 또 송송 썰어서.
파도 괜찮고, 그러니까 부추 같은 거 있어도 대파 같은 건 사실 계란찜에는 대파를 사용하시면 향이 더 진해서 더 맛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실파 쓰던 게 있어갖고 그냥 실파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저는 매콤해야 맛있더라고요.
네네네.
폭탄 계란찜에 폭탄맛 나라고 청양고추 많이 <laughs> 넣어버릴 거예요.
네.
<laughs> 아이들이랑 같이 드실 때는 청양고추는 빼고 당근, 뭐 실파 정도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색감 조금 예쁘라고 파프리카를 준비했어요. 계란찜에 좀 맛을 극대화시킬 여기 크래미, 냉장고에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이것도 없으면 안 써도 돼. 예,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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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가지고 저는 그냥 새우젓만 넣어도 맛은 있더라고요.
네. 네.
계란 자체도 맛있잖아요.
아, 계란, 이제 계란 하나 넣고 실은 소금만 넣어도 먹을만 하는데.
그죠? 예, 사실 그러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부재료를 넣으면 더 맛있어지죠.
네, 그렇죠.
자, 직경이 얘가 한 15cm 정도 되는 직경이거든요.
네네.
계란 8개 정도 깰 거예요.
네네.
예, 8개 정도 깨시면 넉넉한 계란찜이 될 것인데 조금 더 한 10cm 정도, 12cm 정도 하면은 6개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오늘 좀 직경이 커서 8개 정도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감칠맛 나라고 누구? 새우젓. 자, 한식식으로 새우젓 작은 티로 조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가스오부시라는 이 감칠맛 나게 조금 도와주시고요.
새우. 예, 예. 네. 네.
후춧가루.
그리고 여기서 비법 하나 있는데요. 이게 뭘까요?
소금, 좋은 소금.
아니, 지폐.
돈 달란 소리는 처음이에요.
<laughs> 먹어도 맛이 없어.
요리하다가. 뭐야, 저게?
이게 베이킹 파우더예요. 빵 만들 때 부풀어 오르는 베이킹 파우더를 조금 넣어가지고 작은 테이블스푼 하나 정도 넣어갖고 이제 밑간이 끝났거든요.
그렇지. 네. 네네.
자, 이제 이것도 믹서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그래요?
휘핑기도 저어도 상관없지만은 살짝 갈면은 조금 더 부푸는 것도 좋고 짱짱합니다.
네.
자, 우리가 계란찜 할 때는 이제 육수하고 우리가 계란하고 몇 대 몇이냐면 3대 1입니다. 자, 여기 지금 한 3컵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한 컵 정도만 이렇게 쓸게요.
네.
한 컵 정도 물이 끓으면 넣어 주실 거예요.
쓰고. 네.
난 마음이 꼭 바뀌더라니. 조금 더 넣고 싶어. 자, 그리고 이거 끓는 동안 얘도 퐁당 넣어서 여기서 넣어서 끓여주시고 파만 조금 이따 넣을까요?
아, 여기다 넣는 게 아니고, 예. 판 위에다 이제 넣으시려고.
자, 이제 육수가 끓으니까 계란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네.
약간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서 참기름, 우리 언니 참기름.
참기름.
<laughs> 물이 끓으면요, 계란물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오.
이거 폭탄이 되려고 하면은 이 그릇에 계란물이 가득 차야 돼요.
네네.
그래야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폭탄을 제조하기 위한 준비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네, 네, 네. 처음에는 센 불로 계란 뭉글뭉글 해질 때까지 익혀주시고요.
네. 네.
이렇게 열이 좀 가열하면 가에 뭉글뭉글해요. 그러면은 가쪽을 정성껏 긁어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타지 않아요.
긁어주고.
달걀 요리는 응고성으로 조리를 해요. 특히 달걀찜은 열의 응고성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네.
75도 이상이 되면은 굳어지면서 이제 더 가해지면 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는 열이 골고루 전달될 수 있게끔 부지런히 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 좀 뻑뻑해지고 있어요.
네. 오.
예, 부지런히 뻑뻑해지고 있죠. 이때 시점에서는 불을 약하게 줄여주시고요. 자, 지금 줄여주세요. 약하게 눈으로 보고. 자, 위에 고명, 깨, 그다음에 파 이렇게 올려갖고, 자, 뚜껑을 딱 이렇게 닫아서 한 1, 2분 정도 뜸 들여주시면은 부풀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아, 올라가고. 닫아. 아, 기대됩니다. 이제 1, 2분 뒤에는 과연 어떤 폭탄이 제조가 될지.
예, 기대하셔야 돼요. 네.
저는 보글보글 올라오고 보글보글 보글보글 하고 있어, 지금.
소리 들려요?
네, 들려요? 어? 안 들려.
안 들리는데?
아, 방금 물 소리였나봐. 옆에 물 하수도 내려오는 소리였나봐. <laughs> 5, 4, 3, 2, 1. 폭탄이, 오!
오! <laughs>
오! 오, 폭탄이다!
네, 아마도 이 뚜껑이 더 열기가 있었으면 더 많이 올라왔을 것 같아요.
폭탄이다!
공간이 한계적이라, 예, 완성했습니다.
와.
<laughs>
충성! 신고합니다. 이곳 사단으로 전입받은 신이병입니다. 백종희님, 충성!
자네 덜 떨어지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신병교육대에서 특수교육을 받고 오늘 여기서 이렇게 전입을 하게 됐습니다.
전쟁 준비 잘해야 되니까 특히 폭탄 잘 준비하고. 두두두두두두두두. 신병! 신병 빨리 폭탄! 폭탄 터뜨려야 돼! 폭탄! 뭐하나! 신병 뭐하나! 신병!
폭탄 먹고 있는 포탄이 좀 짠데. 백종희님, 저를 잊어주세요.
<laughs> 김상사 얘 영창 보내. 어이구, 덜 떨어진 신병 맞네.